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단어 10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Subway, subway, S, O, B, way, subway. 명사이고요. 지하철이라는 뜻이죠. 자, 왼쪽에 이미지를 보면 지하철 사진이 있네요. 지하철, subway. 자, 아래 예문도 같이 볼게요. I go to school by subway 라고 했어요. I go to, go to, 어디 어디에 가다 라는 뜻이죠. School 이라고 했죠. 그럼 I go to school, 나는 학교에 가다. 자, by subway 라고 했어요. By 다음 교통수단이 나오면 그 교통수단을 이용하여 그 교통수단을 타고 이런 뜻이 돼요. 그럼 by subway 라고 했으니까 지하철을 타고 이런 뜻이 되겠네요. I go to school by subway. 연결해서 해석해보면 나는 지하철을 타고 학교에 다닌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 예문 좀 더 다양하게 만들어 보고 싶다면 이 subway 자리에다가 다양한 교통수단을 넣어주면 되겠죠. By bus, 버스를 타고, by bicycle, 자전거를 타고, by taxi, 택시를 타고, by plane, 비행기를 타고, by car, 자동차를 타고, by ship, 배를 타고, 이렇게 subway 자리에 다양한 교통수단을 넣어서 예문을 또 바꿔줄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단어입니다. Apron, apron, A, P, R, N, apron. 명사이고요. 앞치마라는 뜻이네요. 왼쪽에 이미지를 보면 앞치마를 메고 있는 사진이죠. 앞치마, apron. 아래 예문 같이 볼게요. My father is wearing an apron. My father, 우리 아빠는 is 뭐뭐예요. Wear. 여기서 wear는 무엇 무엇을 입다, 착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Wearing 이라고 했으니까 무언가를 입고 있는 중이겠죠. 무엇을 입고 있어요? An apron. 자, 앞치마를 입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My father is wearing an apron. 아빠는 앞치마를 두르고 계신다. 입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여기 근데 apron 앞에 왜 an이 붙었어요? apron이라는 단어의 첫 소리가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a가 아니라 an을 붙여준 거겠죠?
Cake, cake, k, e, e, k, cake. 명사이고요. 케이크라는 뜻이죠. 왼쪽에 이미지를 보면 케이크 사진이 있네요. 케이크, cake. 아래 예문 같이 볼게요. She is making a cake now 라고 했어요. She is, 그녀는 뭐뭐예요. Making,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무엇을? A cake, 케이크를. 언제? Now, 지금. 그녀는 지금 케이크를 만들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이 예문 she is 부분을 나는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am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우리는 we are, 그들은 they are. 이렇게 주어를 바꿔서 예문을 또 다양하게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Flute, flute, p, r, u, t, flute. 명사이고 플루트라는 뜻이네요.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플룻을 연주하고 있는 사진이죠. 플루트, flute. Annie plays the flute well 이라고 했어요. 자, 이 예문에서 play 다음에 왜 s 붙었어요? Annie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주어가 3인칭 단수이죠. 그러니까 동사 뒤에 s를 붙여서 얘기해 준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예문 play the 악기 이렇게 나오면 악기를 연주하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이 플룻 자리에다가 뭐 피아노를 넣으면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하다, play the guitar, 기타를 연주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근데 여기서는 plays the flute 이라고 했죠. 그럼 플룻을 연주하다, 플룻을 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뒤에 well까지 붙였네요. well, 잘 분다 이런 뜻이 되겠죠. Annie plays the flute well. Annie는 플루트를 잘 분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Jungle, jungle, z, 어, 응, 그, 르, jungle. 명사이고 정글이라는 뜻이죠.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타잔이 살고 있는 정글 사진이 있네요. 정글, jungle. 아래 예문 같이 볼게요. 타잔 lived, lived, live 살다 라는 뜻이죠. 근데 d가 붙었네요. 그럼 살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어디에? In the jungle. 자, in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이죠. 정글에 살았대요. 타잔은 정글에 살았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Station, station, s, t, a, sh, n, station. 명사이고 역, 정거장이라는 뜻이네요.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서울역 사진이죠. 역, station. 자, 아래 예문 같이 볼게요. They will 이라고 했어요. Will 뭐뭐 할 거야 라는 뜻이죠. 그들은 뭐뭐 할 거야. Soon, 곧 무엇을 할까요? Arrive, 도착하다 라는 뜻이죠. 도착할 거야 그들은. 어디에? At the station, 역에. 그럼 정리해서 해석해보면 그들은 곧 역에 도착할 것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이 예문 그들은 역에 도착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한번 말해볼까요? 그들은 이라고 했으니까 they를 넣어주고 뭐뭐 하지 않을 거야. Will 뒤에 not을 붙여서 will not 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이 will not은 줄여서 won't라고 해요. They won't 도착하지 않을 거야. Arrive 어디에? At the station 역에. They won't arrive at the station. 그들은 역에 도착하지 않을 거야. 이런 뜻이 되겠네요. Hug, hug, h, 어, g, hug. 동사이고 껴안다 라는 뜻이네요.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두 사람이 껴안고 있는 사진이죠. 껴안다, hug. The woman, 그 여자는 hug. 자, 뒤에 s 붙였어요. hugs라고. 왜 붙였어요? 주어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3인칭 단수죠. 그러니까 동사 뒤에 s를 붙여준 거예요. 누구를 안아주었어요? Her child. 그녀의 아이를. The woman hugs her child. 그 여자는 자신의 아이를 안아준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럼 나는 그를 안아주었다 라고 예문 한번 바꿔볼까요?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가 나와야겠죠. 나는 안아주었다. 안다, 껴안다가 hug였어요. 근데 안아주었대요. 그럼 과거로 말해줘야겠죠. 자, hugged 라고 해주시면 돼요. I hugged 누구를? 그를. Him 해주면 I hugged him. 나는 그를 안아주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Chop, chop, ch, 아, p, chop. 동사이고 잘게 썰다 라는 뜻이에요. 자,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무언가를 잘게 썰고 있는 이미지이죠. 잘게 썰다, chop.
Chop the cucumbers, please 라고 했어요. Chop the cucumber. Cucumber는 오이라는 뜻이죠. 그럼 오이를 please 썰어주세요. 오이를 잘게 썰어주세요 라는 말이 되겠네요. Alarm, alarm, 어, 르, 아, 아, alarm. 명사이고 경보기, 경보라는 뜻이네요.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알람시계 사진이죠. 경보기, alarm. That is a fire alarm. That is, 그것은 뭐뭐예요. A 하나의 fire alarm. 화재 경보기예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벌써 마지막 단어네요. Close, close, k, r, o, z, close. 동사이고 닫다 라는 뜻이네요. 자, 반대말로는 닫다의 반대 열다겠죠. 열다, open이 있겠네요. 자, 아래 예문 같이 볼게요. It's cold. 아, 춥다. Close the window. 닫아. The window. 그 창문을. 춥다, 창문을 닫아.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럼 이 예문 반대로 덥다, 창문을 열어. 이렇게 한번 바꿔볼까요? 추운 cold이었죠? cold의 반대 더운 hot이 되겠네요. 덥다, it's hot. 창문을 열어라, 열어라 라고 했으니까 open the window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와, 벌써 오늘도 10개의 단어가 다 끝났네요. 오늘 배운 단어들도 굉장히 쉽죠? 너무 쉽다고 한번 보고 끝내지 마시고요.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